첫 번째 홀은요, 파4홀이죠.
네, 핸디캡 8번 홀이고요. 비교적 좀 편안하게 플레이되는 홀이고 우측에 워터 해저드만 조심하면 second shot을 좋은 위치에서 칠 수 있습니다.
샷!
Good shot!
Good shot!
가자! 잘 쳤어, 잘 쳤어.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아이고. 아이고.
아, 조금 힘이 들어갔는데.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멈췄어요, 멈췄어요.
예, 오른쪽 잘 갔습니다.
야, 내가 이런 실수를 하다니. 아, 그러니까 왼쪽에 우측 끝.
왼쪽 벙커 오케이.
에이밍 좋아요.
오케이.
Nice shot!
공이 떴어요.
Nice. Nice. 오, 김경훈 선수 레슨이 먹혔나 봐요. 예.
<laughs> 아, 형. Nice입니다. 아, good shot! 아, good shot!
올라갔어. Go! Go!
아하.
멈춰라! 아,
아, good shot!
올라갔어.
아하.
멈춰라!
Nice!
Nice!
어, nice, nice. Nice!
Nice!
어, nice. Nice, nice! 됐어. Nice out!
어, 부드러워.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스핀!
오, 좋아.
아, 잘 쳤네.
네, 두 팀 모두 약간 긴 파펫을 남겨두고 있는 상태죠. 정신승리팀은 약간 내리막 퍼트이고요.
네.
우리 용용팀은 약간의 hook lie 퍼트이에요.
Nice. Nice. 야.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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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보기. 감사합니다.
머리 아파 보자. 아, 아이가 있네.
땡겼어.
아, 아이가 있네.
땡겼어.
Nice.
재밌게 간다.
가자.
아주.
좋아, 수준급의 경기야.
아, 맞춰주느라 힘들었다.
아.
정신승리팀과 용용팀 모두 나란히 보기를 기록하면서 all square로 출발하게 되겠습니다.
라이벌 홍경민, 신승환 선수의 티샷 대결이 되겠습니다.
홍경민 선수 먼저 티샷합니다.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 급했어.
벙커. 뻥전?
벙커냐, 똥전이냐.
과연 이제 신승환 선수는 어떤 드라이버 퍼포먼스를 보여줄지.
종민이 어드레스.
아, 오른쪽으로 가면 안 되죠.
네, 오른쪽은 워터 해저드가 있는 구역인데요. 해저드 티에서 이동을 해서 정신승리팀은 치겠고요.
네.
우리 용용팀은 앞에 있는 벙커에 빠지지 않았나 싶은데요. 여기서 two on을 공략하기 조금 부담이 있는 상태인데
조금 멀죠.
Nice.
Nice.
아우야, 왜 글로 가니?
Nice.
Nice.
아우야, 왜 글로 가니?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에치악 하이브리드가
벙커.
벙커로 안내를 했습니다.
예.
반면에 이제 해저드 티는 조금 앞에 있는 것 같죠?
네. 3on 노리겠죠?
그쵸?
네.
오, 잘 맞았어.
잘 갔죠?
조금만 돌아라.
잘 쳤다. 잘 쳤다.
Good shot입니다. 그린 근처로 보냈어요.
무엇인지 모르겠으나 잘해보아라. 기술샷이 무엇인지 모르겠지만.
이번에는 홍경민 선수가
홍경민 선수의 벙커샷이 되겠는데요. 공을 바로 맞춰야 되는 약간 컨택에 좀 까다로움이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 공이 발보다 높은 hook lie예요.
아, 쉽지 않네요.
네.
오, Nice!
Nice.
Nice out.
훌륭합니다.
와, 진짜 짧았네. 형, 이쪽 거리 괜찮으시죠?
걱정하지 마.
27m예요.
아.
자, 신승환 선수 네 번째 샷이죠?
네, 신승환 선수 네 번째 샷.
잘 쳤어.
스핀.
잘 쳤어.
스핀.
Nice!
오케이.
좋아 보여요.
잘 쳤어요.
네 번째 샷이고요.
그래, 좋아. 그래, 좋아.
좋다, 이거.
오.
됐어, 됐어.
오.
약해.
약하다.
아, 이정신 선수
Nice!
Nice.
Nice.
더블 보기.
홍경민 선수도 예.
보기 보시죠.
잘 쳤어. 잘 쳤어.
끝에 브레이크가 살짝 있네요.
너무 아쉽네요.
예.
네.
Nice.
야, 뭔지 모르겠지만 막 긴장감이 막 있어.
2번 홀 경기 결과 사이좋게 all square로 3번 홀로 이동하게 되겠습니다.
자, 첫 개인전입니다. 핸디캡 2번 홀 파3.
네.
보시다시피 워터 해저드가 안으로 쭉 들어와 있죠.
네. 오른쪽에 큰 벙커가 하나 위치하고 있는 파3 홀인데요. 핀이 굉장히 오른쪽에 있기 때문에 그린 중앙 정도를 보고 공략하는 것이 어떨까 싶습니다.
네.
돌았어, 돌았어. 괜찮아, 괜찮아.
fade가 조금 더 나면 좋을 텐데요.
Nice, 좋아졌어.
괜찮아, 괜찮아. 아우, 오른쪽이 근데 무섭다, 진짜.
이어서 신승환 선수.
자, 스윙을 바꿨어, 승환이, 그지? 어떻게 바꿨니?
중얼중얼. 중얼이 나왔어.
이렇게 그냥 오르
중신, 중신. 중얼이신.
그대로, 그렇지.
아이고, 야, 이거 참.
어?
해저드죠?
맞고 나온 거 아니야? 나뭇잎만 나왔나?
이렇게 되면 홍경민 선수가 상대적으로 마음이 좀 편해지는 상황이죠.
<laughs> 그렇습니다. 아, 화단에 있는데요.
네.
저거를 어떻게 해야 되나요? 자, 레프리님이 가시겠죠?
레프리님의 판단에 의해.
이거 굳이 안 되죠, 이거는?
아니요. 괜찮아요. 저거는 묻어도 기념공, 승환이 아웃공.
자, 신승환 선수가 이제 벌타를 받고 세 번째 샷을 칩니다.
50m. 갔다가 지나가기, 갔다가 갔다가 지나가기.
Nice.
아, 좀 왼쪽이다.
오른쪽이 조금 퍼팅하기 좋아 보였는데 왼쪽으로 흘렀네요.
나갔어?
그린 나간 것 같아요. 홍경민 선수 두 번째 샷.
아, nice.
와, nice!
어우, 잘 쳤다. 잘 쳤다.
야!
오, 들어간다. 어우, 잘 쳤다.
와, nice!
오, nice!
와!
이야.
마무리.
Nice 파.
Nice 파. 홍경민 선수 바로 홀아웃을 합니다. 신승환 선수 이렇게
20m.
네.
되면 네 번째 샷이죠.
퍼터를 들었습니다.
20m.
잘 쳤는데, 아, 거리감이 너무 좋았어요.
잘 쳤어요. 좋아, 좋아, 좋아. 네. Nice.
지나가면 돼.
Nice.
아.
자, 더블 파를 기록합니다.
다음 홀은 4번 홀 파4홀인데요. 정면에 보이는 벙커를 바로 넘겨서 티샷하는 게 가장 좋겠고요.
안전하게 왼쪽으로 갈지 공격적으로 바로 그린을 쏠지. 차태현 선수.
정면에 보이는 벙커를 바로 넘겨서 티샷하는 게 가장 좋겠고요.
야, 저거 벙커다.
Good shot!
오, 샷.
벙커다.
아, 벙커를 넘어갔어요.
벙커다야 또.
안 갔어, 안 갔어, 안 갔어. 아, 넘어갔어, 안 갔어, 안 갔어. 아, 기가 막혀.
더스틴 정신 한 번 더 드라이버 샷.
저 딱 중간.
딱 중간.
보고 열리면 가고.
저 라이트 있는데?
네.
오케이. 오, shot! Good shot, good shot.
자! 오, nice.
아, 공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날아갑니다. 자, nice shot.
그린 근처까지 다 갔어요.
네, 거의 다 갔습니다.
네.
이게 이정신이죠. 사이나님 마신 것처럼 파워풀하고 정확하고 멋있어요.
파워풀합니다.
이런 데가 마음이 편한 거야. 왜냐면 평평한 데는 잘못 치면 내 탓인데 이거는 이제 땅 탓을 하면 되니까.
홍경민 선수 앞선 벙커샷 아주 좋았거든요. 그렇게만 플레이하면 되겠습니다.
야! 야!
contact이 좋았는데 왼쪽 벙커 쪽으로 갔어요.
벙커입니까? 오늘 벙커만 세 번째다!
요번 홀이 기회입니다. 반드시 이 기회를 신승환 선수가 좀 잘 잡았으면 좋겠어요. 잘 쳤는데.
아, 잘 친 것 같은데?
어우, 잘 쳤어.
정면투면 서드 샷이 벙커란 말이에요.
그렇죠.
하, 여기 모래는 또 젖어 있음.
앞에 턱이 좀 있는 벙커네요. 올리게 되면 3on이 됩니다.
아이씨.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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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런.
이게 웬일입니까? 차태현 선수가 벙커에서 약간 topping을 치면서 그린을 넘어가는 샷이 발생을 했는데.
이거는 그냥 플레이죠. 아니, 그러니까 이게 걸리면.
이거 부재는 안 돼요. 벌타 맞고 나오시든지 하셔야 돼요. 치실 수 있으면 치셔도 되고요.
절로 칠까?
가깝지 않게 two 클럽.
그러니까 여기서 쳐도 되는 거예요?
안 되죠. 가깝지 않게니까 옆으로 가셔야 돼요.
벌타 하나요?
네, 하나.
하나 맞고 치면은.
퍼터 좀 주세요, 퍼터.
이거는 앞핀인 거나 마찬가지네요.
그렇죠.
네, 퍼터를 들었고요. 예, 공간이 많이 없습니다. 핀 앞쪽으로.
아! 아!
잘했어!
잘하셨네.
잘했어!
저기가 4가 될 수도 있어.
어프로치를 잘 했는데 그린 앞 프린지에 떨어지면서 공이 잡혔어요.
좋은 것 같은데?
아, 조금 내리막.
버디 펫을 시도를 했는데요.
네.
조금 길었죠?
길었어요.
잘.
들어갔다.
잘.
들어갔다.
나이스!
오. 오, 강력했어.
나이스 더블.
더블 보기 펫.
짧.
잘 봐요.
오케이.
자, 컨시드 받고 트리플 보기.
네, 4번 홀 경기 결과 정신승리팀이 용용팀을 한타 따라잡게 되면서 두 타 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에이.
두 번째 개인전이 이어질 6번 홀인데요.
이게 또 파4홀이 여기가 좀 어렵죠?
그렇죠. 좌측이 오비고 우측이 해저드라서 약간 좀 부담이 있어 보이는데요.
네.
와, good shot!
좋아, 좋아, 좋아. 어제 보다.
오케이.
좋아, 어제 보다.
오케이.
와, good shot!
좋은 티샷을 보냈고요.
성격대로.
네.
자, 더스틴 정신.
야, good shot!
Good shot.
벙커 넘어가. 야, good shot! 벙커 넘어가. 야, good shot! 벙커 넘어가. 돌아! 돌아! Oh my! 넘어갔어. 아웃됐어.
아, 진짜 이런 경우는 진짜 안타깝다는 말밖에
네, 카트를 맞고 사실 들어오기도 하는데 조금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네.
야, 네 공이 여기 있을 정도면 쟨 진짜 일로 치면 안 되는 거였네.
그러네. 아우, 뒷땅, 아우, 아파, 아우. 아우, 뒷땅, 아우, 아파, 아우.
살짝 뒷땅이죠?
아우.
아, 좀 짧아요. 이정신 선수 네 번째 샷이 되겠어요.
네.
와, 좀만 돌아라. 돌아라.
Nice, nice.
아야!
Nice.
Nice on.
온그린입니다.
네.
오, nice. 아우, 잘 친다. 깔끔하게 하네.
막아보자. 네. 더블로만 막으면 모른다. 오케이.
아, nice.
오, lob shot.
차태현 선수 잘 친 것 같아요. Nice.
거의 완벽한 파 찬스.
반드시 이 경기에서 이겨야만. 자, 그럼 이정신 선수 좀 긴 퍼트를 남겨두고 있죠? 지금 오르막 내리막이었거든요.
거리감과 방향 모든 게 중요한.
넘어가야 된다. 넘어가야 된다. 넘어가라.
내려가면 아예 프린지까지 갈 수 있다는 생각에 조금 부담감이 있었던 것 같은데요. 더블 보기 퍼트죠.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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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내리막.
약간.
차태현 선수는 파펫을 준비를 하죠.
Nice!
Nice, nice.
Nice! Nice par!
이정신 선수 이 퍼트를 꼭 성공시키겠다라는 생각밖에는 없을 것 같은데요. 지금
자, 이게 안 들어가면 이제 더블 파가 되기 때문에.
아.
오케이.
오케이.
죄송합니다.
아니야. 운도.
양파? 아, 굉장히 충격이었어요, 저는. 제가 양파할 줄 몰랐거든요. 근데 티샷 오비가 난 순간부터 좀 많이 흔들렸던 것 같아요. 아, 이게 내 구력인가 보다. 좀 약간 인정도 하게 되고.
와, good shot! 와, good shot!
야, 다 갔어.
결대로 갔다, 결대로.
다 갔어. 야, 카메라까지 갔어, 카메라.
아, good shot. 핸디캡 1번 홀에서 완벽한 티샷을 보여주는 이정신 선수였고요.
Nice!
챔피언 펫 마무리합니다.
Nice.
Nice!
Nice putt!
Nice.
경기 결과 용용팀이 정신 승리팀을 6타 차이로 앞서면서 승점 3점을 획득했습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4강 진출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경기 진 팀이 아시죠?
네.
무릎 꿇고 기대를 받으시면 승리 세리머니로 불어드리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자.
가자!
4강 진출 축하드리겠습니다.